나 혼자 타라고? 아니지?
너의 실력을 보여줘.
나의, 나의 실력?
오, 야, 너, 너 진심 잘 잡는다. 하던데.
어디 가야 돼?
아니, 따라하면 어떡해.
<laughs> 어디 가서 바꾸는 거야?
지금.
와, 나, 와, 바뀌었다. 원래 여기가 스케이트 빌리는 데였는데. 부끄럽다고? 너 내가 부끄러워? 그럴 수 있어.
아니, 나, 아니, 나는 너,
그럴 수 있어.
너 이렇게 사람 많은 거 나는 왜 이렇게 나는 지금 확진자라 심지어 분명히 진짜 몰랐어.
당연히 없을 줄 알았는데.
저는 양말 산다고
장갑 사고 와.
어때? 뭐야? 왜 맨 워머?
아니야. 손가락. 이거 이렇게 쓰는 거.
껴봐. 아, 처음?
이렇게 신, 신눈물 본 거 마냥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?
처음? 진짜 처음 봐.
이렇게 쓰는 건데, 이렇게.
뭐야? 어, 뭐야? 미쳤다. 겁나 귀여워.
엄지는 아마 잘릴지도 몰라, 스케이트 타다가. <laughs> 귀엽지?
처음 봐. 뭐야, 나랑 비교되네. 난 이건데. <laughs>
너 샀잖아. <laughs> 이게 맞아? 앞머리 좀 뺄까?
잠깐만, 너 거울이 있어야 돼.
됐어? 가자. 가자.
Let's go.
Go. 너랑, 너랑 타면 안 될 거, 절로 들어가자. 저기 사람 적.
나 무서워.
너. 아.
일단 나한테 먼저 줘. 너 혹시나 넘어져서 자빠질 수도 있잖아.
나 혼자 타라고? 아니지? 떨어지진 않을걸? 아니에요. 나 혼자 타라고? 네, 아니야, 괜찮은데. 아, 아니, 안 괜찮은가?
야, 그래도 너부터 타. 왜냐면은 내
한 바퀴 타고 와, 그러면? 진심이야?
들고 내가 자빠져서 깨지는 거. 언니 꼭 살아서 와야 돼.
살살 타볼게.
올 때 메로나.
넘어지면 어떡해?
올 때 메로나. 그래도 빙이가 생각보다 잘 타네요. 심지어 혼자 밥.
탔어. 봐봐.
아, 사람이 너무 많았어.
여기 바깥 라인.
가보자. 괜찮은 거 맞아? <laughs> 괜찮은 거 맞아?
어.
<laughs> 같이 넘어지면 큰일 난다, 우리. 안녕. 출발해. 아니, 야, 나 지금 탑승해 있는 거잖아.
너 달라진 거 없니?
야,
너 타봐. 속도 실감나게.
속도 실감나게? 나 아직 한 바퀴밖에 안 탔는데? <laughs> 잘 타고 있어? 재밌다.
허리 아파.
허리 아프다. 싫어요?
체중을 허리로 실었다니.
오, 이제 본격적으로 타는 거야? 아, 나 이제 미나 따라잡기 해야 된다. 큰일 났다. 뭐야! 야! 못하는 척 한 거냐? 잠깐만. 와. 아니야, 가. 못하는 척 지리네. 장난 미쳤네. 어? 갑자기 그쪽으로 가는 게 어딨어. 왜 못하는 척 하냐고. 이게 뭐야, 이 머리카락 뭐야.
제가 언제 그랬어요? 너무 오랜만에 타서 기억이 안 나는 것 뿐이지.
너가 나보다 최근에 탄 거잖아.
너 이미 바꾼.
이거 못 써, 유튜브에.
우비!
못 써.
너의 실력을 보여줘.
나의, 나의 실력?
오, 야, 너 중심 잘 잡는다.
재밌다. 아가 봤어?
오!
아가 봤어?
잠시만.
<laughs> 왜 못 쓰냐? 제자리 정. 이게 돼? 그냥 발 서 있어봐. 안 되네? 안 되네?
Two hours later.
재밌겠다. 그치? 으아, 너무 미끄러워. <laughs> 방금 빙질 청소해서 너무 코너링이 너무 무서운데? 으아! <laughs> 여기 미남. 나 네 코트색만 보고 찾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너 내 패딩 입고 있어가지고 애가 어딨지? 하고 있었어. 내 얼굴은 보이지도 않는데?
A few moments later.
이십칠 초! 이십칠 초.
아, 힘들어. <laughs>
와, 가자.
너 한 바퀴 안 타도 되겠어?
아, 너 늙었어. 무릎이 너무 아파.
오케이, 가자. 이동.
뿅.
자자자자자작.